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데몬 어벤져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 캐릭이 핵사기다 해서 키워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생각 이상으로 너무 잘 죽습니다. 나무위키 피셜로는 높은 생존력을 자랑한다 하던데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그냥 막 죽던데. 하지만 하드 데미안까지 잡으면서 어느정도 안 죽는 게 맞다, 정확히면 이렇게 하면 덜 죽는다 의 느낌을 제가 받았는데 데벤저 입문하시거나 하실 분들을 위해 정신을 개조해 드리겠습니다. 데벤저 완벽 전문가의 영상이 아니기에 참고로만 알아주시고 경험담 위주기에 제가 정답이 아닐 수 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데몬 어벤져는 HP를 사용하며 스킬을 씁니다. 메이플의 캐릭터는 HP가 0이 되면 죽죠. 그럼 데몬 어벤져는 한없이 불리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어느정도 방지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1차 스킬에 Absolve Life라고 있습니다. 3차를 찍으면 좀 더 강화되는데요. Absolve Life를 잘 보면 공격 적중 시 100% 확률로 HP를 회복합니다. 그래서 데몬 어벤져는 보스에서 계속 적을 때려야 해요. 적을 때려야 HP 관리가 잘 되니 계속 때린다는 생각이 좋고요. 개인적으로 타 직업은 상관없지만 데몬 어벤져 한정으로는 약간 조심해주면 좋은 건 바로 허공에서 공격하는 행위입니다. 사실 보스 잡다 보면 심심할 때가 있잖아요. 뭐 인성질을 한다든지. 그래서 허공에 공격하고 있을 때가 간혹 있는데 이건 데몬 어벤져 한정으로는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허공만 때려도 HP가 깎이니까 이득될 것이 없어 보여요. 뭐 지금까지 간단 정리, Absolve Life로 HP를 채워야 하기에 보스에서 데몬 어벤져는 계속 때려야 한다. 간단하죠? 근데 HP가 차는 게 막 엄청 잘 보이잖아, 막 불안해 하시는 경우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등장하네요. 데몬 어벤져의 상징 데몬 프렌지입니다. 데몬 프렌지를 쓰게 되면 해당 이펙트가 보이며 저의 HP가 깎이게 되는데요. HP가 적을수록 최종 데미지가 증가하여 이 스킬이 데몬 어벤져의 상징입니다. 아무튼 주변을 꾸준히 공격해주니까 이마저도 Absolve Life를 활용해 그냥 단순히 비비기만 해도 HP가 계속 차다 못해 풀피까지 됩니다. 사실 생존이 진짜 목표라면 데몬 프렌지로 겁나 비벼야 해요. 이 원리로 데몬 프렌지 맞추며 Execution으로 공격할 경우 보스를 계속 맞춘다는 가정하에 HP가 잘 달지 않습니다. HP가 잘 달지 않는데 데몬 프렌지를 자세히 읽어보면 피격 데미지가 30%로 감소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상태에선 HP가 달 일도 거의 없는데 피격 데미지까지 30% 감소되었어. 얼마나 잘 안 죽겠습니까? 만일 우리가 실드 체이싱을 써봅시다. 그러면 굳이 데몬 프렌지로 비비지 않아도 HP가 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진짜 초보시면 하나 제안 드려보자면 Execution 쓰지 말고 실드 체이싱을 던지고 프렌지로 비벼보세요. HP가 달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생존력이든 딜적인 측면이든 여러분들은 더더욱 실드 체이싱은 무조건 사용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블러드 피스트라는 스킬이 있어요. 이 스킬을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적중시 HP를 좀 회복하고 사용하는 순간 피격 데미지 30% 감소가 있어서 적당한 타이밍에 블러드 피스트를 써주면 보스에서 특정 패턴 파괴할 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리로 보스에게 겁나 비비며 플레이한다고 가정했을 때 오히려 HP가 많아 죽을 일이 없어 데몬 어벤져가 잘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키포인트는 계속 비빈다 정도예요. 제구님은 30 프렌지여서 그런 거 아닌가요? 29 프렌지도 원리는 비슷합니다. 29 프렌지여도 shield chasing frenzy로 비비기 겁나 하면 오히려 HP가 증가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29 프렌지는 30 프렌지에 비해 HP 회복 효율이 떨어지므로 제대로 딜할 때 풀피로 가긴 현실적이지 않아요. 하지만 그 맛에 29 프렌지 쓰는 거 아닙니까? HP가 적어야 딜이 잘 나오는 데몬 어벤져 특성상 그게 맞아요. 그렇기에 29 프렌지가 더 어렵다고 하고요. 29 프렌지 하다 블러드 피스트 적당히 써주면 어느정도 HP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데몬 어벤져 시스템 이해하기 위해 제가 조언 겸 숙제 드리자면 우선은 닥치고 30 프렌지 써보세요. 30 프렌지도 생각보다 강하고 아직 데벤저 시스템에 대해 이해가 안 되셨잖아요? 30 프렌지를 키신 상태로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frenzy로만 비벼보세요. 반드시 익히셔야 하는 건 HP가 잘 차네 입니다. 그리고 frenzy로 비비며 shield chasing을 던져보세요. 그러면 생각 이상으로 HP도 잘 차고 그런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과정이 완료되셨다면 여기다가 Execution을 추가시켜봅시다. 그러면 HP 관리도 적당히 되며 딜을 넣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블러드 피스트는 가끔씩 써보세요. 이 정도 과정이 완벽해지셨다면 그때 29 프렌지를 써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개인적인 팁을 하나 드리자면 29 프렌지 쓰다 너무 HP가 적어 위험하다 싶으면 잠시 Execution을 멈추고 shield chasing frenzy 딜 넣으면 적당히 HP가 관리되는 경향이 있어요. 참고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하드 데미안까지 잡아봤지만 나는 지금도 29 프렌지 쓰면 잘 죽습니다. 정확히는 특정 보스에선 29 프렌지 쓰면 죽어요. 어떤 보스에서 29 프렌지를 쓰니 존내 죽는다? 과감히 해당 보스는 30 프렌지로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니면 막 1페는 쉽고 2페는 어려워. 그러면 frenzy를 4칸 강화, 5칸 강화 칸을 옮겨가며 29 프렌지, 30 프렌지 번갈아 쓰셔도 되고요. 근데 그래도 너무 많이 죽는다면 4차에 Surpass Limit라는 스킬이 있는데요. 30초간 HP 소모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29 프렌지든 뭐든 간에 30초간 풀피 유지는 무조건 가능하기에 위험할 때 써주면 큰 도움이 되긴 해요. 하지만 데몬 어벤져에게 풀피란 어느정도 딜 감소를 가져오기에 참고로 알아두시고, 의외로 가끔 극딜 넣고 죽을 때가 있으실 텐데요. 그거는 바로 Revenant라는 스킬 때문입니다. 이 스킬이 무적은 아니고요. 맨 마지막 줄 쪽을 읽어보면 스킬이 종료된 이후 나에게 약간의 피해가 들어와서 Revenant가 끝난 이후 Surpass를 사용해준다면 그걸로 인해 죽는 일이 적어지니 초보시면 우선은 Surpass를 Revenant가 끝난 직후에 써주시면 생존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뭐 제가 계속 HP를 채워라 식으로 알려드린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 생존 관련 정보만 드린 거예요. 적당히 조율해서 본인 손에 맞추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고, 어차피 HP 풀피 유지하고 싶어도 특정 보스는 인성질하면 30 프렌지여도 풀피 유지가 안 될 때가 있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데몬 어벤져 너무 재미있으니 해보시죠. 안녕.